배설배설 TV.
이번 영상에서는 국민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강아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간단한 소개와 더불어 시월이를 처음 공개했던 임영웅 공식 채널에서의 라이브 영상 하이라이트까지 듣고 가세요. 지난 6월 16일 가수 임영웅의 34번째 생일을 맞이한 축하 라이브 영상에서 새로운 가족을 소개했습니다. 시월이라는 이름의 동생, 반려견을 소개했습니다. 생후 7개월에 5kg의 귀여운 꼬똥드 툴레아 종이라고 해요. 누구나 그렇듯 키우면 안 된다는 어머니의 만류에도 데려왔지만 엄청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임영웅이 소개한 시월이의 품종 정보와 왜 시월이를 키우게 됐는지, 왜 시월이라는 이름을 갖게 됐는지, 방송에서 임영웅과 어떤 케미를 보였는지까지, 그리고 귀엽고 재밌었던 라이브 영상 하이라이트까지 듣고 가세요. 급하신 분들은 라이브 영상만 듣고 가셔도 됩니다. 임영웅 님의 소개로 꼬똥드 툴레아는 비숑과라고 해요. 비숑은 총 4개의 종이 있는데 시월이의 꼬똥드 툴레아와 국민 강아지인 비숑 프리제, 그리고 두 가지 더 있다고 합니다. 추가로 제가 더 전달드리자면 5kg의 시월이는 소형견인 툴레아 종에서 큰 편에 속한다고 하네요. 임영웅의 지극한 사랑으로 7개월 만에 다 컸네요. 시월이라는 이름은 단편영화 촬영 극중에 시월이라는 강아지를 많이 부르며 연기하고 함께하다 보니 이 이름으로 짓게 됐다네요. 시월이를 데려오게 된 이유는 지인의 애견샵 이야기를 들려주고 지인의 강아지들을 임시보호했던 경험까지 소통하며 공개했습니다. 누구나 짧은 시간이라도 강아지와 같이 생활하다 홀로 남겨지면 섭섭하고 외로운 게 더 크게 다가오잖아요. 지인의 강아지들을 돌봐주다 혼자 남겨졌을 때 다가온 외로움이 컸었고, 또 애견샵에서 지금의 시월이를 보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시월이가 계속 생각났다며 잠깐 시월이를 데려가겠다고 한 게 지금의 시월이를 키우게 된 배경이라고 합니다. 지난 콘서트장 잔디보호와 관련한 소식과 지금까지의 임영웅의 사람으로서의 착한 본성, 그리고 이번 시월이 소개에서 꿀 떨어지는 눈빛에서 보여진 임영웅의 또 다른 모습의 팬들은 더 영웅앓이를 할 것 같네요. 가수 본업과 취미인 축구 그리고 시월이까지 무궁무진하게 자신의 배경을 채워가고 있는 임영웅과 시월이의 동행을 응원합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진지하게 드릴 말씀이고요. 새로운 친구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께 최초 발표입니다. 이 말을 여러분들께 어떻게 드려야 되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충격을 받지 않으시기에 어떻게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고요. 예, 새로운 친구입니다.
여러분 너무 충격받지 마시고 댓글 반응 좀 살필게요. <laughs> 네. 아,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안녕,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앞에 보세요. 앞에 안 보이세요? 앞에 보세요. 아이고, 이렇게 해야지. 자, 카메라 보고 인사하세요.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 <laughs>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미 뭐 다 알고 계시네요. 어떻게 아시죠? 네, 이 친구는 시월입니다. 시월이. 시월이라는 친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또 나름대로 선글라스를 이렇게 또 끼고 나오셨어요. 자, 맨 얼굴 한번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답답했던 선글라스를 벗고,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시월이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아우 예뻐. 자, 우리 시월입니다, 여러분. 간식 좀 줄까? 그 간식 좀 주세요. 그 포. 자, 너무 귀엽죠? 이제 저와 함께하게 된 시월이라는 강아지고요. 이 친구는 12월 7일생, 2023년 12월 7일생으로서 이제 뭐 한 6개월, 7개월 정도 되어 가고 있는 친구입니다. 한 지금 5kg 정도 되는 아이고요. 순둥순둥하니 너무 예쁘게 생겼죠? 네. 오.
시월이는 난데라는 댓글이 있어요.
예?
시월이는 난데라는.
아, 시월이는 난데라는 댓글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시월이에요? 시월이. 예, 여러분도 시월이, 얘도 시월이. 자, 시월이는 이제 저는 이제 강아지를 항상 키우고 싶었었고, 어릴 때부터 꿈이었는데, 좀 천천히 줘야지. 강아지를 혼자 살게 되면 강아지를 키우는 게 꿈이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강아지와 함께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
그 강아지를 데리고 와야겠다라는 결심을 하는 와중에 그 우리 단편 영화를 찍게 됐고, 그 극 중에 이제 시월이라는 강아지가 등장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연습을 하고 또 촬영을 하고 하면서 시월이라는 이름을 정말 많이 불렀어요. 막 시월아, 시월아 어딨어, 시월아, 시월아 막 이렇게 하면서 진심으로 이렇게 연기를 하다 보니까 그 시월이라는 이름에 제가 정이 들어버린 거예요. 시월이라는 이름에 너무 정이 들어서 이 친구를 데리고 와서 이름을 어떻게 지어줄까라고 막 고민을 하다가 무조건 시월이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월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10월에 태어난 것도 아니고 뭐 그것도 없지만 이 시월이라는 이름에 제가 너무 정이 들어버려가지고 시월이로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아주 순둥순둥하고요. 예, 짖지도 않고, 예, 너무 착해요. 이 친구가 이제 아파. 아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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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예, 예. 너무 순하죠, 여러분? 시월이 앉아봐. 시월이 앉아. 시월이 앉아. 시월이 앉아. 앉아. 아직 애기라서 잘 몰라요. 시월이 앉아. 앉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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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쪽 보고 해볼까? 시월이 앉아. 시월이 앉아. 어이구, 뒤로 넘어지겠다. 앉아. 시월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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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했어? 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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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손을 요즘에 가르치고 있는 중입니다. 예. 펴서 하면 아직 잘 모르더라고요. 간식을 쥐어서 간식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애가 파먹을 수 있게. 그래야 손을 주더라고. 예. 강아지 키우면 안 된다는 우리 어머니의 말씀이 있으셨는데, 예, 강아지 그냥 데려왔습니다. 그러고서 엄마에게 딱 보여드렸더니 아유 왜 데려왔어 하면서 시월이 안부를 매일매일 묻고 계십니다. 너무 좋아하시고요. 예, 우리 할머니도 너무 좋아하시고. 위험해. 일로 와, 형한테. 남자예요. 그리고 시월이 남자입니다. 그래서 형들한테는 반응이 별로 없는데 누나들만 좋아해요. 예, 참으로 웃긴 아이입니다.
시월이 만나게 된 스토리가 있다고.
아, 시월이 만나게 된 스토리가 있죠. 제가 이 품종을 뭐 여러 가지 품종의 강아지들을 다 좋아해요. 뭐 우리 너무나도 유명한 강아지들 다 좋아하고 뭐 믹스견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데 뭐 지인의 지인이 이제 애견 카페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아지 좋아하니까 언젠가 놀러 가야겠다. 언젠가 놀러 가서 강아지들도 좀 보고 하면 재밌겠다 했는데 못 갔어요. 못 가고 있다가 그냥저냥 뭐 있다가 갑자기 저기 카페가 폐업을 한다길래 그래서 오 그러냐 그러면은 야 못 갔으니까 한번 놀러 갈게요 하고 놀러 갔는데 강아지들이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얘랑 눈 맞아 버려가지고 강아지 폐업하면 이거 어떻게 해요? 했더니 이제 뭐 다 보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주인 찾아서 다 보내야 된다. 그래서 아니 얘랑 근데 이제 집에 돌아왔는데 얘 강아지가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얘가 머리에서 떠나질 않는 거야. 그래서 다시 가가지고 제가 한 일주일만 볼게요 했는데 집에 데려오는 순간 이미 끝났죠. 예. 그래서 키우게 됐는데 참 잘 데려온 것 같아요. 너무 순하고 착하고 말썽도 안 피우고 가끔 이제 좀 응가를 가지고 장난을 치긴 하지만 예, 그래도 아주 교육시키면 그거는 금방 해결될 것 같고 너무 착하고 순수한 아이입니다. 예, 시월이와 함께하는 여정 앞으로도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착해, 시월아?
개인기도 있나요? 시월이?
개인기요? 아직 그런 거 없어요. 아직 지금 가르치고 있는 중이라 예. 뭐 개인기를 막 많이 가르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좀 스트레스 받고 그럴 것 같아서 예. 저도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가르치다가 뭐 앉아 손 뭐 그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예.
10만 명의 영시월이들이 있잖아요.
예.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자, 영시월 여러분들과 우리 시월이와 함께 같이 시월이죠. 예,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시월이라고 인정을 하셨으니까 다 같은 시월입니다. 예.
그렇죠. 이제 집에서 외롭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변 지인들의 강아지를 또 제가 많이 봐줬었어요. 최근에. 한번 아는 동생의 강아지를 좀 긴 시간 동안 봐준 적이 있었는데 한 달 정도를 봐줬는데 이게 결정적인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아는 동생의 강아지를 이렇게 봐주게 되면서 걔네들을 한 달 정도 있다가 없어지니까 너무 외롭고 쓸쓸한 거예요. 제가. 진짜. 마음이 아플 정도로. 그리고 강아지들을 걔네들이 너무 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 나도 진짜 한 마리 데리고 와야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던 중에 그런 일이 생겼던 거죠. 예. 다행히도 아주 예쁘고 착한 아이를 만나게 된 것 같아서. 예. 그렇죠. 예. 예. 우리 동원이 강아지, 참치 강아지. <laughs> 우리 참치의 강아지를 돌봐줬었죠. 예. 그 외에도 또 친구들 강아지 많이 봐주고 했어요. 제 옆에 있으면 좀 강아지들이 잘 있더라고요. 가만히. 예. 맛있는 것도 잘 챙겨주고 하니까. 스와리. 이 간식 별로 맛이 없지. 시월아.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서서 먹어야지.
저희 영웅이 꾸미기를 했잖아요.
예.
시월이 꾸미기.
시월이 꾸미기? 어떻게? 뭐 있어요? 시월이 꾸미기. 어허. 시월아. 이거 봐라. 시월아, 너도 이거 좀 써라. 한번 봐봐. 헝아. 헝아, 헝아, 헝아. 이거 봐, 이거 너무 귀엽다. 시월이. 너 형아랑 똑같은 안경 써. 자, 잠깐만, 이거. 시와리.
같이 쓰시고 사진 한번 찍으셔야 되는 거.
잠깐만요. 귀부터 꺼내주고. 시와리, 시와리. 잠깐만, 이게 시월이 얼굴이 너무 커가지고 이게. 시와리. 자, 됐어. 됐다. 우와. <laughs> 잘 보여? 앞에 봐봐. 시월이. 앞에 봐봐. <laughs> 야, 이거 내 거랑은 너무 퀄리티 차이가 너무 심한데요? 너무 웃긴데요? 시월이 앞에 봐봐.
예. 잘 어울리나요?
네, 엄청 잘 어울려요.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아, 이거 선글라스 너무 귀엽다. 이거 자주 씌워줘야겠네. 그래, 아직이야. 일로 와. 자, 선글라스는 한번 벗어서, 선글라스 계속 끼고 있을까? 이것도 귀엽지만, 아이고, 아이고. 아우, 너무 귀엽다, 선글라스. 어?
시월이가 훨 낫다는 얘기였는데.
아, 시월이가 훨씬 나요? 고맙습니다. 우리 시월이가 훨씬 낫네요. 형아 마음입니다, 바로 이게. 밀짚 모자. 앞에 봐봐, 시월아. 앞에 보세요. 밀짚 모자 한번 써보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시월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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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네. 초록 모자. 선글라스가 뭐 여러 가지가 있네. 양말도 신길 수가 있네. 신발도. 자, 요거 한번 신겨볼게요. 이거 들어가겠어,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적응이나 할까, 이거? 이거 손이 커가지고. 얘네 종류가 이제 꼬똥드 툴레아라고 해서 비숑 계통이에요. 이제 비숑이라는 종류에 네 가지가 있어요. 비숑 프리제, 꼬똥드 툴레아, 뭐 기억은 안 나는데 뭐 해가지고 이 네 가지를 이제 비숑이라는 종류로 해요. 어쨌든 비숑 계통의 강아지입니다. 시와리, 시와리. 이거를 신기기가 쉽지가 않은데? 안 신어줘요, 이거는.
작은 것 같아요.
예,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지금 발바닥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자, 발바닥, 안녕. 발바닥이 애들이 생각보다 큽니다. 손발이 퐁실퐁실하니 아주 귀엽습니다. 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많은데 이거는 천천히 좀 앞으로 신겨보도록 할게요. 신겨보고 입혀보고. 이렇게 하네스 같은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너무 귀엽겠다. 하늘 색깔. 예, 아주 귀엽습니다.
시월이. 이거 나중에 씌워야겠다. 오늘은 선글라스만 이렇게 씌워놓을래. <laughs> 어떻게 가만히 이렇게 있냐고, 신기하게. 응? 순딩순딩하죠? 예. 감사합니다. 반려견이랑 같이 건행하세요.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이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렇죠. 아무것도 안 할 때가 예쁠 때가 있겠죠. 예. 여러분들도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실까요? 예. 인스타에 자주 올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동생같이 생겼네요. <laughs> 아니, 진짜 저 화면에 나오는 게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냐? 자, 시월이 또 한번 등 한번 피고. 이게 아주 또 건강하게 제가 잘 관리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병원도 좀 잘 데리고 가고. 다음 뭐 준비되어 있는 거 있나요? 자, 이제 시월이 퇴장. 시월이 간식 하나 먹고. 시월이 손! 손! 시월이 손! 손! 시월이 손! 옳지. 자, 시월이 퇴장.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이 강아지 이거 떨어뜨렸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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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시월이 퇴장.